사장님, 여기 다 피자가 뒤집어졌잖아요. 환불해주세요.
그냥 처먹어!
안녕하세요, 가짜양파입니다. 자, 이번에 할 게임은요, 구구피자. 비둘기가 되어서 피자를 우주정거장으로 배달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잘 모르겠는데 해볼게요. 피자를 피자 균형 맞추기. 피자가 위치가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지면 균형을 잃어요. 어, 알겠습니다.
구구 구구구구. 나 피자 배달한다. 피자는 치즈가 생명.
어...
구구구구. 피자는 식지 않는 게 중요하다. 하지만 피자를 넘어뜨린 거는 죄다.
아, 이거 균형 잡는 게 좀 빡세다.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 오케이. 엄마, 나 피자 먹고 싶어.
무슨 피자?
파인애플 피자.
아들, 그건 음식이 아니란다.
파인애플 피자는 죄악이다. 구구.
야, 근데 나 이런 피자는 먹고 싶지 않아. 어, 비둘기가 배, 배달한다고? 귀엽긴 하겠는데 피자가 다 엎어져서 올 것 같은데? 왼쪽으로 가야 되나 보다.
구구구구구구구. 오케이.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
안녕하세요.
구! 구! 구!
그렇지.
구구구구구구.
아, 이거 균형 잡는 거 개빡세네. 자, 고압전류, 고압전류 기다려. 전기 한번 왔다가 고.
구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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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여기, 여기 밑으로 떨어진 거야?
마을이야.
아, 제발. 사장님, 나 배달 안 할래요. 어, 어, 엘리베이터. 오, 오. 야, 중간 세이브가 있네. 그래도 좋았어. 이거 다시 타고 내려가서 피자 들고 오자.
구구구구구.
좋았어, 좋았어. 그래도 약간 이렇게 살짝살짝 세이브 포인트가 있네. 아니었으면 나 지금 바로 껐어. 지금 십 분도 안 했는데.
잠시 후.
태초마을이야.
좋아요. 괜찮아. 처음부터 다시 하면 돼. 가보자. 이 게임은 굉장히 내가 그래도 지금 살짝 이제 감을 잡았단 말이야. 진짜 화나는 게임이에요. 그래픽은 진짜 좋아. 쓰리
구구구구. 한다, 한다.
으, 족같은 족같은 사장 녀석. 어떻게 우주까지 신고할 거야 이거. 이거 노동자에 신고할 거야. 구구구구. 내가 여기까지 왔다가 여기서 다음 다음에 떨어져가지고 그냥 빡종을 했었던 것 같아. 자, 균형 잡아주면서 올라가주고요. 오른쪽 가서. 후. 후. 아, 근데 여기까지 그래도 한 번 와봤다. 나 여기까지 오는데 어제 한 사십 분 걸렸거든? 와, 나 여기 오는데 오 분밖에 안 걸렸어 얘들아. 어제 피곤해서 못했던 것 같아. 나 이 게임 오늘 클리어할 자신 있습니다. 아, 지금 컨트롤 너무 좋아. 가자! 내가 여기 이 구간에서 떨어졌었어. 자기, 나 고백할 게 있어.
뭔데?
나 사실 파인애플 피자 먹어.
헤어져 우리.
파인애플 피자가 어때서? 나 여기서 이, 이 기차에 부딪히고, 야! 괜찮아. 이 정도야 뭐. 나 여기 원래 어려웠었거든요? 나 지금 감 다 잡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제 그냥 나 비둘기 그 자체가 됐어. 살기 감지 능력. 그냥 모든 게 지금 제 몸에 배어있다는 겁니다. 게임은 가만히 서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거 봐봐. 가만히 있으면 균형을 잡아야 돼. 느낌표가 떠버려. 가끔 가끔 손가락을 쉴 필요가 있어요. 한 칸 점프. 여기서 왜 왜? 아! 안 돼!
내
피자! 아! 아! 아, 균형을 못 잡아서 피자가 떨어진 거야? 말도 안 돼. 아, 말. 괜찮아. 다시 가면 다시 가서 주우면 돼. 주우면 돼. 괜찮아. 내가 먹는 피자가 아니야. 아!
사장님 나빠요. 고고고. 사장님 나 저 최저시급으로 부려먹으면서 어떻게 피자 배달을 우주정거장까지 배달을 해요?
우주정거장까지 어떻게 배달을 해요?
오! 우와! 우와!
오! 좋았어. 나 여기 한 번도 안 와봤어. 여기부터 한 번도 안 와봤어. 자, 자 균형 잡으면서 오른쪽. 오, 야 무슨 통나무를 타고 올라가야 돼요. 어떤 비둘기가 통나무를 타고 올라가요? 하나, 하나, 그렇지. 여기 위로, 그렇지. 하나, 하나, 하나. 아! 아야, 피자 만들어서 먹어. 아! 하지만 포기할 수 없지. 왜냐하면 배달은 무엇보다 속도가 생명이니까. 이미 피자 다 엎어지고 찌그러지고 난리 났겠다. 이씨. 아니 게임이 이게 제, 장난 말도 안 된다니까 게임이. 아니 누가 우주 정거장에 피자를 배달시키냐고. 아 진짜 저희 배달 안 해요. 그냥 포장 전문입니다 라고 하면 안 되나? 아씨 가자. 왜요? 우주인들도 피자를 먹고 싶을 수 있잖아요. 파인애플 피자 다섯 판 주문했어. 이씨. 아 그냥 직접 피자 만들어 처먹어 이씨. 라고 화를 낼 순 없죠. 어 피자를 주문해주신 거에 대해 감사함을 느끼면서 우리도 돈 벌어야지. 돈 벌어야겠죠? 음. 사장님 여기 다 피자가 뒤집어졌잖아요. 환불해주세요. 그냥 처먹어! 자 여러분 근데 유튜브 각 다 뽑혔죠? 나 이제 진지하게 빡게 할게요. 우와 소통해요. <laughs> 나 이제 유튜브 각 억지로 하면 억텐이잖아? 진지하게 할게. 진지하지 못한 남자. 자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 가야 되나? 비 온다! 얘들아 비 온다! 잠깐만 이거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 어, 자, 어 됐다. 기차, 오, 기차 오기 전까지 빨리. 허이짜! 허이짜! 기다려. 점프. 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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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캉 어디서 이상한 냄새가 나. 지금쯤 피자 썩었나? 그래서 이 게임 제작사는 파인애플 피자를 좋아하는 걸까 싫어하는 걸까? 내 생각에는 지능적 안티가 아닐까 싶어. 이렇게 파인애플 피자 게임을 만들어가지고 파인애플 피자를 싫어하게 만드는 거지. 그러지 않을까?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근데 여긴 다행히 바닥에 떨어져도 가까워서 다행이다. 나 떨어지면 울어. 아씨 여기 떨어졌어? 아 정말 말도 안 된다. 다시 비둘기가 돼야 돼 얘들아. 자 사람의 말을 잊어버리고 우리 다시 비둘기가 되자.
어?
아, 음, 제가 그 물 한 잔 좀 마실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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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화내지 마세요. 게임이라는 거는 본디 내가 오늘 하루에 있었던 스트레스와 분노 모든 것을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진 문물이에요. 굳이 이제 여기서 오히려 더 심각한 갈등과 분노가 일으키게 만들잖아 이 썩을 게임이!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음, 내가 퇴사할게요. 나 피자 배달 안 할래요. 나 안 해. 왜 딜리버리를 해야 되는 거야? 가자! 야! 와! 나 엉덩이 튀겨지겠지? 이걸 강종을 갈기네. 무슨 일 있었습니까? 아무 일도 없었어요, 여러분. 약간 뭔가 잘못 보신 것 같은데? 이상한 거 보셨나 보다. 그런 거 보시면 안 돼요. 아니 근데 조류가 전기에 원래 전기 줄에 앉아있을 때 전기구이 통닭이 안 되는 이유는 조류는 전기에 그 감전이 안 되거든요. 전기줄에 서 있어도. 근데 이 개새끼는 왜 전기에 감전이 되냐고! 게임적 허용이겠죠? 음, 그렇지 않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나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오늘 나 이거 엔딩 볼 수 있겠죠? <laughs> 자, 다시 이어서 해볼까요? 따따다따 따따라따라라따. 치지직 채팅 읽다가 넘어졌어. 나쁜 자식. 아, 진짜 위 아니야, 보여줄게. 나 채팅 안 보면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줄게. 채팅 안 봐도 못한다.
나가!
왔다 왔다 얘들아, 왔다. 나 여기 처음 와봐 얘들아. 나 여기 처음 와봐. 나 여기 처음 와봐.
파인애플 피자를 먹는다고요? 차라리 파인애플 버거를 먹겠어.
그거 아니야 임마! 그래서 뭐, 뭐 해야 돼? 아, 여기구나. 오케이 오케이. 짜 짜자 짜자 짜자자자. 우주로 피자 배달하는 게임이었고요. 너무 재밌었네요. 다음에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